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의 한 작은 도시에 살고 있는 올해로 여든두 살이 된 김미자입니다. 제 나이를 말하면 다들 놀라시더군요. 정정하시다고 곱게 늙으셨다고요. 그럴 때마다 저는 그저 희미하게 웃어 보일 뿐입니다. 제 얼굴에 깊게 팬 주름 하나하나에 지난 세월에 어떤 이야기가 숨겨져 있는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이겠지요. 오늘 사연극장에 제 기나긴 이야기를 털어놓는 것은 누구를 원망하거나 제 신세를 한탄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저 저처럼 이름 없이 빚도 없이 살아온 세상의 모든 어머니들에게 인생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말을 꼭 한번 전하고 싶어서입니다. 제 인생의 가장 큰 실수는 어쩌면 스물두 살에 했던 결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중학교 문턱도 겨우 넘겼던 저는 가진 것 하나 없는 가난한 집의 셋째 딸이었습니다. 그런 제 눈에 훤칠한 키에 서글서글한 눈웃음을 가진 그 남자는 세상의 전부처럼 보였죠. 동네 사람 모두가 칭찬하는 미남이었고, 그런 그가 저에게 말을 걸어왔을 때 저는 세상을 다 가진 듯 했습니다. 맹목적인 사랑이었고 그 끝이 지옥일 거라곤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결혼과 함께 현실은 하루아침에 달라졌습니다. 솜사탕처럼 달콤할 것 같았던 남편의 말은 결혼 생활의 고단함 속에 가시가 되어 제 가슴을 찔러댔습니다. 아이 둘을 낳고 악착같이 살았지만 남편은 늘 밖으로만 돌았습니다. 여보, 벌써 열 시예요. 오늘 저녁은 드시고 오시는 거죠? 소화기 너머에서는 시끄러운 노랫소리와 여자들의 웃음소리가 섞여 들려왔습니다. 아, 몰라. 내가 뭐 맨날 집에서 밥 먹어야 돼? 당신이 다 애들하고 먹어! 끊어! 딸깍 하고 전화가 끊어지고 나면 집안에는 무거운 정적만이 남았습니다. 이미 식어버린 밥과 된장찌개 하나, 그게 제 저녁상의 전부였습니다. 부엌 한쪽에 놓인 작은 밥상에 앉아 꾸역꾸역 밥을 넘기면 이제 막 잠에서 깬 아들 녀석이 눈을 비비며 물어왔습니다. 엄마, 아빠 또 안 와?
저는 차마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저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얼른 자야 키 크지 우리 아들 하는 말로 얼버무릴 뿐이었죠. 혼자 밥을 먹는 것에 익숙해질 법도 한데 아이의 저 물음 하나가 밥상 위에 된장찌개보다 더 짜게 느껴져 목이 메어왔습니다. 남편의 외박은 하루갈로 계속됐습니다. 동네 사람들의 시선은 점점 따가워졌죠. 어느 맑은 날 옥상에 올라 빨래를 널고 있는데 옆집 아줌마가 아래층 아줌마와 나누는 이야기가 바람을 타고 제 귀에 날아와 박혀버렸습니다. 들었어? 저 집 남편 읍내 미용실 새로운 아가씨랑 눈 맞았다네. 대낮에도 팔짱 끼고 다닌다더라. 츠츠츠, 마누라가 저렇게 악착같이 사는데. 저는 못 들은 척 빨래에 묻은 물기를 털어내는 데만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손에 쥔 빨래 집게는 부서져라 꽉 쥐었죠. 속에서는 천불이 났지만 어디 가서 하소연할 데가 없었습니다. 내가 더 잘하면, 내가 더 참으면 돌아오겠지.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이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명절날 시댁 가는 길은 고역 그 자체였습니다. 좁은 차 안에서 남편은 길이 막힌다며 운전하기 피곤하다며 짜증만 냈습니다. 시댁에 도착하면 기다렸다는 듯이 산덩이 같은 설거지와 전부치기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죠. 허리 한번 제대로 펴지 못하고 종일 일하고 나면 시어머니는 아이가 넌 어째 갈수록 얼굴이 더 어두워지냐, 남편 기죽게 하냐 하며 타박을 주었죠. 아무도 제 고단함은 알아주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파김치가 되어 돌아오는 차 안에 남편은 저에게 말 한마디 없이 이어폰을 귀에 꽂고 고개를 돌린 채 음악을 들었습니다. 그 순간 남편과 나 사이에 존재하는 깊고 차가운 벽을 느꼈습니다. 우리는 부부라는 이름으로 묶여있을 뿐 마음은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있었습니다. 그때 제 유일한 희망은 아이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희망마저도 저를 할킬 때가 있었죠. 매일 새벽같이 일어나 아들 도시락을 싸는 것이 제 가장 큰 기쁨이었습니다. 넉넉하진 않은 살림에 해줄 수 있는 거라곤 멸치볶음, 김치, 그리고 계란말이였습니다. 어느 날 아침 아들이 가방을 맨 채 식탁에 놓인 도시락을 쳐다보지도 않고 말했습니다. 엄마, 나 오늘 도시락 안 가져갈래. 왜? 엄마가 아침부터 열심히 싼 건데? 친구들이 내 도시락에서 김치 냄새 난다고 놀린단 말이야. 창피해.
아들은 제 대답도 안 듣고 현관문을 쾅 닫고 나가버렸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식탁 위에 덩그러니 남겨진 도시락과 부엌 싱크대에 쌓인 썰거지 더미. 그걸 바라보는데 갑자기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남편에게 무시당하고 시댁에서 구박받아도 꿋꿋이 버텼는데 내 모든 것이었던 아들의 그 한마디가 제 심장을 도려내는 것 같았습니다. 내가 뭘 위해 이렇게 살고 있나. 그날 처음으로 제 인생에 대한 깊은 회의가 밀려왔습니다. 결정적인 사건은 동네 마트 앞에서 터졌습니다. 장을 보고 나오는데 길 건너편에 남편이 어떤 낯선 여자와 함께 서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제 남편의 돈으로 산 것이 분명한 화려한 옷을 입은 여자였습니다. 두 사람은 뭐가 그리 즐거운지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순간 참고 참던 무언가가 제 안에서 툭 하고 끊어졌습니다. 저는 성큼성큼 길을 건너가 남편 앞을 막아섰습니다. 당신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이 여자는 누구야? 남편은 저를 보고 질색하는 표정을 짓더니 오히려 길 한복판에서 저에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아, 쪽팔리게 왜 이래? 당신은 왜 사람을 일독 피곤하게 만들어? 집에서 밥이나 할 것이지 여기까지 와서 망신을 줘? 지나가던 사람들이 모두 우리를 쳐다보았습니다. 수근거리는 소리, 동정하는 눈빛, 비웃는 시선. 저는 그 모든 시선의 한가운데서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바람난 남편보다 저를 정신 나간 여자라고 취급하는 남편의 그 한마디와 주변의 시선이 더 날카로운 비수가 되어 심장에 박혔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날의 지옥이 앞으로 제가 겪게 될 수많은 모욕의 시작에 불과했다는 것을요. 아이들은 그렇게 무심한 아빠와 상처투성이 엄마 밑에서 무던하게 자라주었습니다. 각자 취직하고 결혼하고 자기 가정을 꾸렸죠. 북적이던 집이 텅 비고 저와 남편 둘만 남게 되자 집안의 공기는 더욱 차가워졌습니다. 더 이상 싸울 힘도 기대할 마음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예순이 넘은 어느 날 저는 남편에게 이혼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이제 그만 끝내요. 당신 인생 사세요. 나도 내 인생 살고 싶으니까. 남편은 코웃음 쳤죠. 이 나이에 이혼? 나가서 뭐해 먹고 살려고? 웃기지도 않네.
결국 약간의 재산 분할을 받고 저는 수십 년을 살던 그 집에서 도망치듯이 나왔습니다. 드디어 지긋지긋한 굴레에서 벗어났다는 해방감도 잠시, 내 인생의 진짜 시작이라는 기대는 혹독한 현실 앞에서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혼자 사는 늙은 여자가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았습니다. 식당 주방 보조로 일하다가 허리가 아파서 접시를 깨트린 날은 젊은 사정은 제 면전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고, 할머니, 이러시면 곤란해요. 제가 이래서 나이 드신 분들은 안 쓰려고 했던 건데. 그러고는 제 바로 앞에서 다른 곳에 전화를 걸어, 네, 거기 젊은 알바생 구한다고 하셨죠? 내일부터 나올 수 있어요? 하고 묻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못하고 앞치마를 놓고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전단지를 돌리는 일도 해보았습니다. 아파트 입구에 서서 전단지를 나눠주면 사람들은 저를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어떤 젊은 엄마는 아이의 눈을 가리며 지나갔고, 어떤 학생은 할머니, 이런 거 말고 집에서 편히 쉬세요 하며 무심히 지나갔습니다. 그 말이 친절이 아니라 쓸모없는 늙은이라는 낙인처럼 들렸습니다. 거센 바람에 손에 쥐고 있던 전단지 뭉치가 와르르 길바닥에 흩어졌을 때도 누구 하나 도와주는 이 없이 저를 피해 지나갔습니다. 저는 굽은 허리를 숙여 바람에 날리는 전단지를 하나하나 주우며 세상의 중심에서 완전히 밀려난 기분을 느꼈습니다.
지하철역 앞에서 야채 노점도 벌여봤지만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손님들은 에이, 이 정도면 마트가 더 싸겠다 하며 값을 깎기만 했고, 하루 종일 목욕탕 의자에 앉아 있다 보니 다리가 퉁퉁 부어 저녁에는 제대로 일어서지도 못했습니다. 결국 팔지 못한 시든 야채들을 쓰레기통에 쏟아 부으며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쓸모가 없을까? 심지어 좋은 마음으로 시작한 자원봉사 활동에서도 저는 이방인이었습니다. 장애 아동을 돌보는 봉사를 하러 갔는데 젊은 사회복지사는 저를 보자마자 어머니, 힘드실 텐데 그냥 저기 앉아서 애들 노는 거나 보고 계세요 하고 말했습니다. 저는 아이들과 함께 무언가를 하고 싶어서 간 것이었는데 그곳에서조차 저는 아무런 역할 없이 눈치만 보는 짐덩어리일 뿐이었습니다. 몸은 하루가 다르게 망가졌습니다. 허리, 무릎, 눈, 안 아픈 곳이 없었죠. 병원에 가도 의사는 제 얼굴 한번 제대로 보지 않고 말했습니다. 연세가 있으시니 어쩔 수 없어요. 약 드시고 물리치료나 잘 받으세요. 연세 생각하셔야죠.
연세 생각하세요. 그 말이 마치 사형 선고처럼 들렸습니다. 약국에서 한 보따리 약을 타들고 나와 버스 정류장 벤치에 주저앉아 한숨만 푹푹 내쉬었습니다. 가족에게도 사회에서도 완전히 잊힌 존재. 이대로 아무도 모르게 아무런 의미도 없이 죽어가는 건가 싶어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정말 이대로 내 인생은 끝나는 건가 싶던 바로 그날이었습니다. 그날 밤 잠 못 이루고 뒤척이다가 문득 서랍 구석에 넣어둔 낡은 지갑이 생각났습니다. 그 안에는 제가 유일하게 사치를 부리던 매주 천 원짜리 로또 한 장이 들어있었죠. 아무런 기대 없이 그저 혹시나 하는 마음에 샀던 종이 쪼가리였습니다. 무심코 스마트폰으로 당첨 번호를 확인하던 제 눈이 어느 한 지점에서 그대로 멈췄습니다. 하나, 둘, 셋, 여섯 개의 숫자가 제 로또 용지에 찍힌 숫자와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저는 눈을 비비고 다시 봤습니다. 잘못 본 것이 아니었습니다. 일 등, 당첨금 십칠억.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지고 손이 부들부들 떨려왔습니다. 이게 현실인가? 꿈인가? 저는 한참 동안 그 숫자들만 멍하니 바라보았습니다. 처음에는 믿기지 않는 불안감이 곧이어 제 인생 전체를 위로하는 듯한 거대한 안도감과 기쁨으로 바뀌었습니다. 캄캄한 어둠 속에서 평생을 헤매다 마침내 한 줄기 빛을 발견한 기분이었습니다. 처음으로 누군가, 아니 세상이 저에게 따뜻하게 웃어준 것 같았습니다. 며칠 뒤 저는 당첨금을 수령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조용히 동네의 작은 상가 건물 하나를 샀습니다. 일 층에는 가게세를 주고 이 층에는 제가 살 집을 꾸몄습니다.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월세는 제가 평생 만져보지 못한 안정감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돈이 생기자 많은 것이 달라졌습니다. 가장 먼저 병원부터 찾아가 그동안 미뤄뒀던 허리와 무릎 치료를 제대로 받았습니다. 의사들은 이제 제 말을 끝까지 들어줬고 더 좋은 치료법을 권했습니다. 밥 걱정, 집 걱정 없이 따뜻한 집에서 지내니 마음의 여유가 생겼습니다. 예쁜 옷도 사입고 햇살 좋은 날에는 공원을 산책하며 그동안 잊고 살던 계절의 변화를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제가 제 인생의 주인이 되어 저를 살피고 돌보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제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돈 냄새를 맡은 하이에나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으니까요. 가장 먼저 연락이 온 것은 딸이었습니다. 수년 동안 명절에도 전화 한 통 없던 딸이었습니다. 엄마, 잘 지냈어? 내가 엄마 사는 동네 근처에 볼 일이 있어서 왔는데 얼굴이나 보고 갈까 해서. 딸은 마치 어제 만난 사람처럼 살갑게 굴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들에게서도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니, 요즘 건강은 어떠세요? 저희가 너무 무심했죠? 이번 주말에 애들 데리고 한번 찾아뵐게요. 이렇게 아들 내외와 딸 내외가 우리 집에 모두 모였습니다. 그들은 약속이나 한 듯 제 집과 제 옷차림을 훑어보며 감탄사를 연발했습니다. 그리고는 서서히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이야, 엄마, 이런 건물도 다 사시고 정말 대단하다. 사실 우리 민준이 아빠 사업이 요즘 좀 어려워서. 어머니, 저희도 지금 사는 집이 너무 좁아서 큰 집으로 이사 가야 되는데 대출이 막혀서요. 어머니가 조금만 도와주시면. 저는 찻장을 든 채로 그들의 말을 묵묵히 들었습니다. 제 눈엔 더 이상 제 아들, 딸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아버지의 폭력과 무관심 아래서 보고 배운 대로 약한 사람에게서 어떻게든 제 몫을 뜯어내려는 탐욕스러운 얼굴들만 보였습니다. 제 남편이 평생 저를 돈 버는 기계, 감정 없는 하녀로 취급했듯 제 자식들 역시 저를 엄마가 아니라 돈 나올 구멍, 쓸모있는 늙은이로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안방 서랍 서류봉투 두 개를 꺼내왔습니다. 하나는 변호사와 함께 작성한 유언장이었고 다른 하나는 대출계약서였습니다. 아이들은 기대에 찬 눈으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저는 먼저 유언장을 그들 앞에 펼쳐 보였습니다. 내 모든 재산은 내가 죽으면 사회에 환원될 거다. 평생 나같이 소외되고 가난하게 살아가는 여성들을 위해 쓰이도록 유언장을 작성해놨어. 아이들의 얼굴이 순식간에 굳어졌습니다. 아들이 믿을 수 없는 듯 소리쳤습니다. 어, 어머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희는요? 자식들은요? 저는 이어서 대출계약서를 내밀었습니다. 그리고 너에게 줄 돈은 없다. 다만 정 급하면 빌려는 줄 수 있어. 여기 시중방크보다 이자 조금 싸게 쳐서 빌려줄 테니까 계약서에 도장 찍어라. 대신 일 년 안에 원금과 이자 다 갚아야 한다. 단 하루라도 늦으면 바로 법적 조치 들어갈 거고.
딸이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엄마, 어떻게 우리한테 이럴 수 있어요? 우리가 남이야? 그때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차갑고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래, 너희는 나에게 남보다 못했다. 내 아비가 내 젊음을 갉아먹을 때 너희는 방관했다. 내가 이혼하고 길바닥에서 폐지를 주울 때 너희는 외면했다. 너희들이 원했던 건 단 한 번도 엄마가 아니었다. 그저 너희가 필요할 때 돈이나 대주고 손주나 봐주는 쓸모있는 늙은이일 뿐이지. 내 아비가 평생 나에게 그랬던 것처럼 말이다. 제 말에 모두가 할 말을 잃고 망연자실해 있을 때 현관문이 벌컥 열리며 초라한 행색의 전 남편이 들어왔습니다. 어디서 소문을 들었는지 굽은 허리로 달려와 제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여보, 내가 다 잘못했어. 내가 평생 속죄하며 살게. 제발, 제발 나 좀 걷어줘. 어? 저는 그 남자와 그 남자를 꼭 닮은 제 자식들을 한번 쓱 훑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현관문을 열고 그들을 집 밖으로 내보냈습니다. 문이 닫히고 그들의 고함과 울음소리가 희미해졌을 때 저는 수십 년 묵은 체증이 한꺼번에 내려가는 듯한 후련함을 느꼈습니다.
사연극장 가족 여러분, 이것이 제 지난 팔십 년 인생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특별한 재능도 대단한 지혜도 없이 그저 하루하루를 버티며 살아온 평범한 여자였습니다. 제 인생에 찾아온 십칠억이라는 행운은 어쩌면 신이 제게 내린 보상이 아니라 마지막 시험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 시험 앞에서 저는 비로소 제 자신을 지키는 법을 배웠습니다. 요즘 저는 동네 복지관에서 글을 배웁니다. 글을 배우고 사람들과 어울리며 남은 삶을 조용하고 단단하게 채워가고 있습니다. 인생은 참 계산대로 되지 않더군요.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끝날 때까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것. 그리고 그 어떤 통쾌한 복수보다 오늘 아침 창가에 스며드는 따스한 햇살 한 줌이, 갓 지은 밥에서 피어오르는 구수한 김이 더 값지다는 것을 저는 이제야 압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